민수기 삼십 장 서원 규례. 먼저 개요. <clears throat> 민수기 삼십 장은 여성의 서원이 지니는 효력의 유무에 관한 규례가 소, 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여성의 서원이 아버지나 남편에 의해 그 효력이 예속된다는 것을 근간으로 하는 본 규례는 남성에 의해 여성의 지배와 예속을 더욱 심화시켜주는 듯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강조되고 있는 것은 서원입니다. 서원이 주제라고요. 본 규례가 당시 여성들의 지위를 어느 정도 반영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나 결코 여성의 남성에 대한 예속화를 강조하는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오히려 남성에 의해 지배받는 여성의 서원에 관한 규례를 정함으로써 하나님께 드린 서원이 소홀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고 봅니다. 자칫 감정에 이끌린 서원은 하나님께 중대한 죄를 범하고 스스로를 멸망의 구렁텅이로 몰아넣는 결과를 초래하므로 서원은 신중히 해야 한다는 것이 본 삼십 장, 민수기 삼십 장의 요지가 되겠습니다. 자, 개관은 어, 두, 전부가 십육 절로 되어 있고, 그리고 두 개로 나누어져 어, 구, 어, 구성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일 절부터 이 절은 서원의 일반적 원리고, 두 번째는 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여자의 서원 규례가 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서원의 일반적 원리는 <clears throat> 종류로는 하나님께 그 서원함, 마음을 제어하기로 서약함, 이게 이제 종류가 있고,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파악하지 말고 그 입에서 나온 대로 다 행할 것. 그러니까 어, 파악하지 말고 좀 어, 골똘히 이성적으로 따지지 말고 어, 순종하라는 거죠. 서원 말한 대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 여자의 여자의 서원 규례가 되겠습니다. 먼저 혼인 전의 경우가 삼 절부터 오 절, 혼인 후의 경우가 육 절부터 십육 절로 되어 있는데, 혼인 후의 경우 어, 중에서 어, 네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남편을 처음 맞이하는 경우, 두 번째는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 세 번째가 부녀가 남편의 집에 있는 경우, 네 번째가 마음을 괴롭게 하려는 서약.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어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자의 서원 규례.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민수기 삼십 장 서원 규례에 대해서 개요와 개관을 살펴봤습니다.